도 19에 도시된 바와 같이 50만 원불의 2월용 만국주화입니다. 도 19는 본발명 홀로그램을 구비한 위조방지용 국제사회통화 만국주화는 액면가 50만 원불 국문 단위와 액면가 50만 원불 영문 숫자 단위로 50만 원불 주화에는 음각과 양각으로 형성한 전면부 후면부에 도시한 국문 단위와 영문 숫자 단위들을 2월용 50만 원불 만국주화의 사시 구성도입니다. 동북아 신한국 연방 초대 대통령 이우성은 동북아 신한국 연방 정부 수립 및 연방헌법을 제정한 지 10년이 지났습니다. 인류 경제 평등화로 위한 만국 화폐 창시자이면서 삼천리 금수강산 영토 회복을 한 장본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친애하는 지구촌 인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70년 근한의 신한국 연방정부 초대 대통령 이우성은 외친다. 전쟁의 결과로 러시아 국민은 푸틴을 처단하고 그의 목을 나에게 가져와라. 1억 원불을 보상한다. 중국 지방의 시진핑은 나와 갑장이다. 너는 계란 껍질로서 넌 10년이 지나도록 점령료를 나에게 지불 안 하는 계란 껍질이다. 자넨 지금 모스크바 크렘린을 점령하라. 지금 푸틴은 스탈린의 전철을 밟아간다. 넌 이때 모스크바 크렘린을 점령하라. 푸틴을 제거하라. 지구촌 인민을 위하여 넌 실행하라. 아님 시진핑 너도 목이 달아난다. 난 맘모스 천국을 건설할 거다. 난 초등교육 받고서 세계기술은행에서 원자력 과학기술자로 등록이 되었고, 살아서 70년, 죽어서 그 자손들이 350년 권리를 갖춘 와이포 베른 협정조약 상인물이다.
그리고 병원 치료를 해도 듣지 않는 사람은 다 내게로 연락하라. 너희를 편안하게 할 거다. 신한국 연방정부 초대 대통령 이우성 배상.